네, 여기는 조혜린이 엄마 아빠가 운영하고 있는 빵집이에요.
방송하시는 거 아니죠?
Hello.
안녕하세요.
아, 우리 미남 알바생. 달달한 커피가 뭐가 있을까요?
네.
기사님 끝난 거야? 네, 고생했어요.
달달한 커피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아메리카노에 시럽 추가를 하셔도 되시고, 아니면 바닐라 라떼나 카페모카가 제일 잘 나갑니다.
예. 지금 알바분은 뭐 드시고 싶으세요?
저는 아메리카노 먹고 싶네요.
아메리카노 제일 타기 쉬워서 그렇죠.
<laughs> 네, 사실은.
너 뭐 타 먹었냐?
아니요, 저 안 먹었어요.
두 잔 타서 같이 나눠 먹자야. 시원한. 좀 달달한 거. 저거 연유 라떼 저거 연습하기 어렵던데.
아, 연유 라떼 들어올 때마다 조금 화딱지가 많이 납니다.
이거. 이거.
네, 아이스 연유.
아이스드 연유 크림 라떼 이거 화딱지 많이 나지.
네, 들어올 때마다.
요거 두 잔 타서 나눠 먹자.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야, <laughs> 두 잔 타서 시원하게도 한 잔 먹고 나 한 잔 먹고 부탁해요.
악덕 사장님이십니다. 네.
여기, 야, 이거 고프로 나중에 찍은 거 보여줄게.
오,
너 근데 나와도 돼? 근데 마스크 써도 네 얼굴 모르겠다.
네, 저는 괜찮습니다.
아, 요런 식빵들 있죠. 옥수수 식빵, 생크림 식빵, 순식빵, 식빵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서 알려드리는 꿀팁 하나는 매장에서 직접 굽는 빵이 있어.
그쵸, 그쵸.
요런 거 이제 어떻게 구분을 하느냐. 매장에서 굽는 빵들은 여기 이렇게 표시도 돼 있어요. 매장에서 직접 구운 식빵이라고. 요거는 이제 당일 당일 생산돼서 나오는 빵이거든요. 근데 공장에서 찍어서 나오는 빵들이 또 있습니다. 이제 공장에서 찍어서 나오는 빵들은 가격은 좀 싸고, 그 뒤에 보면 이렇게 유통기한이 찍혀 있다고. 이제 이런 게 이제 공장에서 오는 빵. 근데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공장에서 찍혀 나오는 빵도 맛있다는 거. 다 맛있어. 뚜레쥬르 빵. 빵은 뚜레쥬르 빵이 맛있어요. 오, 우리 알바생이 타준. 어우, 야, 좋아, 좋아, 좋아. 우리 고마워. 달다. 먹어봐. 야, 이거 좀 섞어 먹어야겠는데.
네. 그리고 드디어 축하할 만한 소식이 저희 뚜레쥬르에서도 이제 종이 빨대가 없어졌습니다.
응. 응. 아, 그러네. 왔어? 배송 왔어?
네.
그리고 종이 빨대 좀 소비자도 그렇고 좀 불편했지, 사실.
네. 다행히 생분해성 빨대로 교체가 됐고.
야, 진짜 맛있다. 야, 잘 탔어. 오늘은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샌드위치가 다 떨어져서 샌드위치를 싸러 나왔습니다. 또 샌드위치 꿀팁 하나 드리자면, 샌드위치 이제 이렇게 냉장 보관이 돼 있는데 매장에서 직접 싸는 샌드위치에는 유통기한 표시가 없어요. 근데 우리 매장은 없는데 이게 또 그 공장에서 시킬 수가 있거든, 샌드위치를. 그런 샌드위치는 확실히 주방에서 그 사장이 직접 싸는 샌드위치보다 확실히 맛이 좀 떨어져요. 왜냐면 안에 소스도 좀 덜 발려 있는 것 같고. 그런 거는 참고하실 게 샌드위치에 유통기한이 찍혀 있다는 거. 마치 식빵처럼. 오늘의 꿀팁 두 가지 끝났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꿀팁 더 드리지요. 주방이 이렇게 생겼는데, 예, 빵을 궁금했을 거야. 여기 보면은 이제 발효기라고 해서 온습도를 제어해주는 설비예요. 총 이제 문짝이 4개가 있는데 여기 안에서 이제 보면은 빵들이 발효되고 있습니다. 발효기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온도 보면은 이제 위아래에서 온도가 나와. 여기서 빵을 구워주는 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또 이것도 이제 온도를 올려서 요것도 빵을 굽는 설비. 여기서 이제 빵들이, 우리 기사님 아침 6시에 출근하시거든. 6시 출근, 좀 전에 퇴근하시던데 6시 출근, 기사님들은 3시 퇴근이에요. 그래서 그렇다는 거. 그리고 케이크도 맞아. 케이크도 보잖아? 케이크도 보면 이런 캐릭터 케이크, 캐릭터 귀여운 캐릭터 케이크 이런 것들은 뒤에 보면 이렇게 유통기한이 찍혀 있다고. 이렇게 유통기한이 찍힌 것들은 이제 공장에서 만들어서 오는 케이크들이고요. 그 외에 이런 생크림 케이크들 있잖아. 이게 맛있거든.
이게 제일 맛있습니다.
생크림 케이크, 뚜레쥬르 생크림 케이크 진짜 맛있어요. 진짜 이거는 빠바보다 훨씬 맛있어. 이거는 이제 오늘 갓 만들어서 나오는 생크림 케이크를, 이건 확실히 이제 모든 생크림 케이크는 뚜레쥬르에서 직접 만들기 때문에 가게에서 상당히 맛이 좋아요. 맛있어. 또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laughs>